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데이업 멘토 권혁철입니다. 오늘 LS에코에너지 좀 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올해 일월부터 해서 이번 달까지 지속적으로 엘에스전선이 LS에코에너지 지분을 매입 중에 있죠. 약 스물여덟 번 정도라고 한다는데요. 사실 제가 이 지분 매입 관련해서 이 삼월 십오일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는데 아마 지배구조 개편 때문에 매입했을 가능성이 너무하다 예상을 한 바가 있었죠. 오늘 제가 이 아이알 담당자분께 직접 엘에스전선이 지분 매입을 하는 이유를 들었었는데 아, 상당히 충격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러한 썰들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일단 엘에스 에코에너지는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베트남과 미얀마의 자회사를 두면서 전력통신 케이블을 제조 판매하고 있었고 해저 케이블과 희토류를 신사업으로 추진한다라고 하는 회사이죠. 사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지속적으로 이 기존 사업과 신사업에 대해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포인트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도 궁금해하시는 엘에스 에코에너지의 대주주인 엘에스전선이 왜 계속 지분을 매입을 할까? 지분율도 현재 육십 퍼센트가 넘는 상황에서 지배력은 확실한데 왜 매입을 하지? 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뉴스에서도 엘에스전선이 이 계열사 지분을 왜 사는지에 대한 의미를 좀 찾고 있는 상황인데요. 한번 잠깐 읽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은 엘에스전선 지금 계열사 지분을 또 샀다라는 공시가 나왔다. 뭐 한두 번이 아니라고 하는데 꾸준히 매수를 하고 있고 계속해서 늘려가고 있다. 엘에스 에코에너지 지분도 현재 엘에스전선이 꾸준히 늘리고 있고 일월에 오십사 퍼센트에서 육십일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고 여기서 한 스물여덟 번 정도 매수를 단행한 걸로 나와 있다. 좀 의문을 좀 가지고 있는 상황이죠. 여기에 대한 질문에서 답변은 어떻게 나왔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주가 방어용이 아니고 업황에 대한 자신감이 있다라고 해석을 해야 될 것 같다라고 하는데요. 사실 에이아이 산업 활황으로 인해서 전력 기업들의 업황 상당히 좋았던 건 맞습니다. 하지만 업황에 대한 자신감을 표현한다라 뭐 그럴 수는 있겠지만 이 지속적으로 이 지분 투자에 대한 것은 확실한 설명이 되지 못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아이알 담당자분께 전화를 걸어서 여쭈어 보았습니다.
현재 엘에스 전선에서 뭐 엘에스 에코에너지하고 엘에스 마린솔루션 지분을 계속적으로 매입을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제가 질문을 던졌는데 먼저 어떻게 질문을 던졌느냐라고 해본다면 현재 엘에스 전선에서 엘에스 에코에너지나 엘에스 마린솔루션 지분을 지속적으로 매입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건 알고 있다. 그래서 매입에 대한 의도가 있는지 좀 여쭈어 보았죠. 와, 그랬더니 충격적인 답변을 들었습니다. 크게 의미를 가지고 매입을 하는 것이 아니다. 이 매입하는 계획도 있지는 않다라고요.
그러니까 이 지금까지의 매입이 의미를 두지 않고 매입을 한다라는 건데 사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다시 제가 질문을 던졌죠. 이미 사십 퍼센트 이상씩 지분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 이 대주주의 입지가 확고한 상황인데 이 지속적으로 엘에스전선이 매입할 이유가 있는지 상당히 의문이다. 이러한 것에 대해서 답변을 주실 수 있냐라고 물었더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추후에 이 매입 관련해서 공지가 있으니까 그때, 어, 확인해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일단 무언가 있는 것은 분명해 보이죠. 제가 생각한 대로 이 지배구조 개편일 가능성도 농후해 보입니다. 이 부분에 관련해서는 제가 지속적으로 추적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켜봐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요. 그럼 기술적인 부분 이 차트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에스에코에너지 지금 오늘 현재 흐름 이 점 칠팔 퍼센트 정도의 마감을 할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지금 세 시 이십삼 분이거든요. 지금 동시호가 상황이기도 하고 오늘 그래도 좀 아래꼬리가 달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가 부분은 이 퍼센트 그리고 고가 부분은 삼 퍼센트 이렇게 형성이 되었는데 일단 지지라인 같은 경우 제가 저번부터 말씀을 드리지만 이 부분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었죠. 실제로 오늘 이 부분에서 지지가 일어나면서 아래꼬리가 달린 모습을 좀 보실 수가 있겠고요. 하지만 제가 LS에코에너지 지금 오월 삼십일에 신고가를 한번 찍고 어느 정도 하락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조정이 나온 상황이죠. 그래서 상승 시마다 뭐 차익 실현 매물이나 원금 보전 매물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는 점 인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그럼 수급적인 측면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LS에코에너지 오늘 뭐 장이 완벽하게 어, 마감이 되어 봐야 알겠지만 현재까지 외국인과 기관에서는 매도세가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제 같은 경우는 개인이 십일만 주가 매수가 되었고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가 되었는데 특히 외국인의 매도세가 어느 정도 확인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기관 같은 경우 구백삼십삼 주 매도가 된 상황이고요. 일단 제가 사월 이십구일로 설정을 했는데 왜 사월 이십구일로 설정을 했냐라고 한다면 사월 이십구일 이후로 상당히 상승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설정을 했고요. 사월 이십구일 이후로 외국인 같은 경우 사십일만 주 정도 매수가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것보다는 매수세가 상당했지만 최근 들어서 매도세가 나오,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매수가 좀 줄어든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고, 개인 같은 경우도 지금 계속적으로 매수세가 붙고 있는 모습이죠. 그렇다 보니까 이 개인의 매수세도 어느 정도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다. 이 기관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뭐 매도, 매도와 매수 어느 것도 해당이 되지 않고 그냥 어, 하루는 매수, 하루는 매도 이러한 상황이 많다 보니까 지금 현재까지는 이 매도세가 더욱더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일단 LS에코에너지 외국인의 매수세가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수급적인 측면 좀 자세하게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어제 같은 경우 모건스탠리 창구에서 이만 육천 주가 매도가 나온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지금 유월, 칠월 구일 이후로 지속적으로 매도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 아직까지는 순매수 거래원 순위 일 순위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이피모건 서울 그 다음에 이 위 순위로 잡히고 있는데 십육만 구천 주, 오늘까지는 이 매도량과 매수, 매수세가 아무것도 없다. 하지만 어제는 약 한 만 구천 주가량 매도세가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일단 거래원 순위 일 순위와 이 순위 모두 외국계 증권사 창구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매도세가 더욱더 상당히 나오게 된다고 한다면 과연 어디 창구에서 받아줄지도 상당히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순위와 이 순위 창구에서 언, 그 매도세가 얼마만큼 나오는지 파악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는 점 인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지분 그 매입 관련해서 제가 지속적으로 파악을 해서 어, 영상 제작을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음, 기다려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내용과 이 차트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제 개인적인 견해가 많이 있을 수밖에 없, 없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주관적인 견해와 함께 투자를 현명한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지금까지 데이업 멘토 권혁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